양천구는 주민들의 편리한 시설 이용을 위해 주민이용시설 현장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주민이용시설 현장점검은 지난 23일을 시작으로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마다 복지관과 체육센터, 구립어린이집 등 주요 시설을 직접 방문하여 시설물 노후도 등의 안전상태를 점검하고 주민 중심의 시설 개선 사항을 파악하는 자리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김수영 양천구청장은 우리구 주요 시설물에 대한 점검과 조치를 통해 주민들이 관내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